Do you know cyberpunk? Oh no! <laughs> 제 친구 안나를 소개합니다. <laughs> hi, hi. 어, 제첫 폴란드 친구 안나를 만났어요. 일단 배가 고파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uh, you can recommend me some yes. Polish food? How yeah. hungry are you? Little hungry. Little hungry. <laughs> yeah. 만두는 되게 꾸덕꾸덕한 느낌이 나는 만두네. 친구 앞에서 말을 못했지만 폴란드 음식이 약간 조금 물린다. <laughs> 아 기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많이 못 먹었어요. 친구한테는 비밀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비밀을 꼭 지켜주세요. 와 길거리에 이렇게 마차도 돌아다니고 진짜 유럽 분위기 물씬난다. 와 폴란드에서도 진짜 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활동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와, 유럽 비둘기는 사람을 하나도 안 무서워하네. 여기는 쇼핑 센터래요. <laughs> 안돼 와, 쇼핑 센터가 진짜 고급스럽게 생겼네. 쇼핑 센터인 줄 알았는데 아 기념품 같은 걸 많이 팔고 있네요. 그래서 왜 거기서 레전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폴िश 트래디셔널 띵스 so you will get lots of money. t h 이 개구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밑에 있는 건 진짜 폴란드 돈이고 아, 저웬만하면 기념품 잘안 사거든요. 외국 놀러 와서. 아, 폴란드 사람들 기념품 잘 만드네. 어? 아, 이럴 수가. 지금 저희 카페인이 너무 부족해 가지고 카페를 가는데 폴란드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찾기는 참 어려울 거라고 하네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찾기는 힘들어요. 예. 아 역시 유럽에서 제대로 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기는 어렵네요. You know this is not ice americano yeah. because there are only seven ice. In Korea, at least there are 30 i y ice. There is a flower. Yeah, it's called goji, but it's oh. edible. And inside the filling is like rose filling. Oh. 도넛츠에서꽃 냄새가 난다 했더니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딸기잼이 아니고 장미래요 장미. 빵 자체는 엄청 푸석푸석한데 어, 한입 씹었을 때꽃 향기가 엄청 많이 납니다. 크라코프를 이제 구글맵에서 검색했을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사진이 이 사진입니다. 아이 사진까지 봤으니까 이제 다 봤다. 조금 근데 피곤해요. Are you tired? Me? Yeah. I'm always tired. Yeah. <laughs> my liver is my liver 근데 저 경쟁 유튜버는 저보다 장비가 좋아 보이네요. 어, 마이크도 큰거 달고 있고. 어, 구독자가 과연 몇명일지 나는 335명인데. 10분 전에 확인했기 때문에 정확히 안 답니다. 야, 진짜 폴란드에 는 성당이 정말 많네요. How many churches we visit today? Maybe f or six? Four or five, six. yeah. <laughs> 어, 근데 뭐 성당 진짜 갈 때마다 예뻐요. 막 생긴 것도 다르고 내부도 다르게 생기고 해서 진짜 오늘 많이 걸어다니긴 했는데 내부 촬영이 안 되는 곳이 많아가지고 뭔가 영상이 이게 나올까 있나 싶네. 아, 이제 공원에 올라가기 위해서 트램을 타고 한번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트램에서 표 사는 줄을 기다려야 돼요. 저기 앞에서 표를 사고 있는데 이 줄을 기다려서 표를 사야 되거든요. 근데 어 만약에 사람이 많아서 이 표를 다 사기 전에 목적지에 도착을 해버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니까 그러면 그때는 그냥 내리면 된다고 하네요. 좋은데? 와 대박 징그럽다 이게 뭐야? 에이 오우스 어 징그러워 오우 Oh, Palestina! Oh, <laughs> they are feeling so. Yeah, they're so soft. soft. Oh. <laughs> Do you know cyberpunk? Oh no! <laughs> yeah, it's yeah. a so famous issue. Yeah, yeah. Poland don't... and cyberpunk, they made a terrible game. Yeah. I'm not sure, but I know that a lot of people hated it because it was full of bugs and it <laughs> was horrible. And Polish people were ashamed yeah. because of it, but. There were fans who were really angry. Yeah. and They do some protest. Does every Poland people know cyberpunk? Yeah, ah. I mean most of the young ones know more about this you know, issue yeah. of the game. When I search Poland in mm -hmm. YouTube, there are only two news. <laughs> One news is about cyberpunk. Oh, no. The other news is that Poland is buying Korean weapon. Oh yeah, I heard about it. Yeah, yeah. do you know that? I didn't know. I just saw, you know, the headline. So is it a big issue that Poland buy weapon from Korea? No, no, not s a big issue, right? 한국 유튜브에 폴란드 검색하면은 무기 구매 해가지고 지금 폴란드에 한국에 대한 인식이 엄청 좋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밖에 없던데 그거는 폴란드의 밀리터리 덕후에 한정된 얘기인 것 같네요. Oh, is that a Poland house? Yeah, h o u s 야. 저렇게 정원이 딸린 집이 폴란드에서는 아주 평범한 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물어봤더니 폴란드 집에서 정원이 없는 건 상상을 할수 없다. 그거는 타협할 수 없는 문제라고 해요. 폴란드에서는 그냥 아주 평범하고 당연한 거라고 하네요. 진짜 부럽습니다. 야, 오늘 그래도 많이 걸었어요. 17,000 걸음 걸었다. 여기가 바로 폴란드의 전경을 볼수 있는 로컬들만 아는 유명한 장소라고 하네요. 아 예쁘다. 와, 저거는 완전 제주도 오름 같네. 여기 뭔가 흥미로운 장소가 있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쪽에 펜스로 길이 막혀 있는데 위에서 보니까 그 폴란드 사람들이 저샛길로 어떻게 지나가더라고요. 오, 멋있는데 생각보다? 뭐 특이하다. 왜 여기만 이렇게 움푹 파여 있을까? 저기 저기 버려진 타워 보여요? 저 버려진 타워를 좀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혹시 이쪽에 길이 있나 하고 내려가 보고 있습니다. 버려진 장소로 향하는 숨겨진 길을 찾았다. 채석장 같기도 하고 뭔가 인위적으로 절벽이 깎인 모습이 어 예전에 채석장으로 쓰였던 장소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안에 풀과 나무가 우거진 걸 보면 아주 오래전에 버려진 장소 같습니다. 아, 맞네, 여기. 딱 제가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오우 흥미로운데 가도 되는 거야 이거 날씨 좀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은데 흠, 건물이 완전 붉은색이다 오와 이거 봐봐요 No going up will be dangerous 여기를 올라가는 거는 미친 짓이겠지 그는 미친 짓을 하진 않겠습니다 와 올라가려면 올라갈 수 있겠는데 It's crazy to go yeah, yeah. Yeah, It doesn't look so Yeah some stairs already broken Yeah 와 VR 게임 케이크 주우러 가기 실사판인데 저기 끝에 케이크 놔두고 여기 주우러 갔다 오기 아, 야. But there are some c r a z 그렇네. t h e must h a there. 와, there, 저기 there... 낙서한 사람들이 있는 거 보면은, 여기 올라간 사람들이 있는 거 같아요. 와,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 떨어지면은 죽산데 지금 저기 다녀왔습니다. 여기 밑에 꼬불꼬불 걸어가지고, 아, 저기까지 다녀왔는데, 아, 피곤하다. 이제 조금 피곤하네. <laughs> little tired. Yeah. y yeah. bit, bit, but... yeah. 아, 다시 시내 중심가로 돌아왔습니다. 와, 낮에 보낸 도시랑 너무 다른데 활기가 생겼어요, 이 도시에. 사람도 너무 많아졌고, 뭔가 음악 같은 것도 퍼지고 있고, 어, 그냥 다른 도시에 놀러 온것 같아요. 몇 시간 지났는데. 아, 이럴수가. 친구한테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빨리 가봐야 될것 같아요. 자, 친구는 여기서 헤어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어, 한국에 조만간 놀러 온다고 하는데 한국에서 공부를 한대요 그래서 한국 오면 연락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바이바이 okay. 아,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혼자 술 마시고 있는데 어떤 여자가 와서 뭐 같이 놀자 이런 얘기 하지 않는 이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신 분들 많은 분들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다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